현재 충청 이남 대부분 지역에 약한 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전남 해안에는 시간당 20mm 이상의 강한 비가 오는 곳이 있어서 전남 해안 일부 지역에는 호우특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내일은 비가 전국 대부분 지역으로 확대되겠는데요. 특히 새벽부터 오후 사이에 제주도와 남부지방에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고요. 남해안과 지리산 부근, 제주도 산간에는 시간당 30mm 내외의 강한 비가 쏟아지기도 하겠습니다. 또 제주도와 남해안에는 바람도 강하게 불겠는데요. 시설물 관리와 안전사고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내일까지 내리는 비의 양은 전라남도와 경상남도, 전북 남부, 경북 남부에 30에서 80mm, 남해안과 지리산 부근에 많이 오는 곳은 120mm 이상 오겠고요. 전북 북부와 경북 북부, 제주도에는 최고 40mm, 일부 중부지방에는 5에서 20mm가량 내리겠습니다. 한편 비는 낮에 서울, 경기도와 충청 이남 서해안부터 그치기 시작해서 밤에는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현재 레이더 영상 보시면 충청 이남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내일은 남해안을 지나는 저기압의 영향을 받다가 점차 벗어나겠는데요. 중부지방은 대체로 흐리고 비가 오다가 낮에 그치기 시작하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 23도, 대전 21도, 낮 기온은 서울 28도, 강릉 29도, 대전 27도로 오늘과 비슷하겠습니다. 남부지방도 흐리고 비가 오겠고요. 밤에 대부분 그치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전주, 대구 21도, 낮 기온은 전주 27도, 대구 24도, 부산 25도로 더위는 없겠습니다. 내일 바다의 물결은 모든 바다에서 0.5에서 2.5m로 일겠습니다. 서해상과 남해상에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는 곳이 있겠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모레 날씨입니다.